베이루트항 창고에 쌓여있던 질산암모늄 3,000톤의 폭발력은 실로 끔찍했습니다. 도시는 한순간에 초토화되다시피 했고 사망자 최소 200명에 5천여 명 부상, 이재민 30만 명, 17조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대폭발 참사는 코로나19로 가뜩이나 어려워진 레바논 경제에 치명타를 가했습니다. 수도 베이루트의 한 거리. 주유소로 들어가는 차량들이 차선 2개를 차지한 채 장사진을 쳤습니다. 주유소는 오토바이에 기름을 넣으려는 사람들로 이미 만원입니다. 조금이라도 싼 값에 기름을 넣으려고 두세 시간씩 기다리기 일쑤지만 그나마 기름이 달려 정해진 양밖에 넣을 수 없습니다.
مازوت عم بغلوه، موتورات ما في شيء بالبلد، لشو؟ طولوا بالكم، بعد في كم يوم العالم بدها تاكل بعضها، بدها تاكل بعضها العالم.
지난달 29일 정부가 휘발유와 경유값을 40% 가까이 올리자 국민들은 기름값을 감당하기 힘들다며 한숨을 내쉽니다.
لا ما بعرف، هيدا اللي بدنا نسأل المسؤولين ليه، مش نحن. اللي بقدر أقول لك اياه الله يساعدنا.
먹고 사는 문제도 심각합니다. 레바논 북부 도시 트리폴리에서 빵집을 운영하는 타하 리즈 씨는 지난 5월부터 한 달에 3일만 문을 엽니다. 외화 부족으로 밀가루 수입이 크게 준데다 값이 급등하면서 더 이상 빵을 만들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진열대는 텅 비었고 종업원들도 거의 떠났습니다.
كنا هون شخص، هون شخص، هون واقف شخص، هون شخص، هون شخص، هون هيك كلياتها. وداير المحل كله طاولات، وهون كان في طاولات كمان. بس هذا كله خففنا لهم وخف الشغل.
생활이 갈수록 빠듯해지면서 도로가의 철제 맨홀 뚜껑까지 훔쳐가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돈이 되는 것이라면 닥치는 대로 가져가는 게 일상화되다시피 했습니다.
Unfortunately, the northern Lebanon has been hit much more than the other parts of Lebanon. The situation every day there is very dramatic.
밤이 되면 레바논의 도시는 암흑으로 변합니다. 기름 부족으로 두세 시간 정도만 전력을 공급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고속도로 진입로에서 격렬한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생활고를 견디다 못한 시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왔고 이들은 타이어와 쓰레기를 불태우며 정부를 성토했습니다.
العالم كلها جاعت، ما عادش حدا معه ياكل، ما حدا عم بيقدر يعمل شيء، كهرب ما في بالبيوت، الأولاد بدها حليب ما حدا عم بيقدر ياكل ببيته، عشان هيك نحن هون.
빠듯한 재정난에 동물들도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먹이를 제대로 먹지 못한 맹수들은 기진맥진해 온종일 누워만 지냅니다. 이 동물원에서만 호랑이와 사자 등 250마리의 동물들이 이미 해외로 보금자리를 옮겼습니다.
I want you to have three of these. So there's no way that the actual entrance fee from a facility like this could ever cover the expenses of caring for these animals properly.
레바논의 경제 위기는 화폐 가치 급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레바논 파운드화 가치가 2년여 만에 90% 가까이 폭락하면서 인구 600만 명의 절반이 빈곤층인 레바논 국민의 삶은 한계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أنا كنت صغير، فجأة لقيت وعيت على الدنيا ولقيت كل شيء فقر وغلا ودولار. يعني إذا بدك تروح على مدينة المالية ما فيك، إذا بدك تروح على البحر ما فيك.
극심한 재정 위기 속에 레바논 군도 위험에 처했습니다. 조셉 아운 육군 참모총장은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군대도 무너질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급기야 레바논 공군은 자체 경비를 조달하기 위해 군용 헬기를 여행 상품으로 내놓기까지 했습니다. 레바논은 지난해 대폭발 참사로 총리와 내각이 총사퇴한 이후 1년이 다 되도록 새 내각을 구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산적한 사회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구심점이 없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세계은행은 최근 레바논이 1850년대 이후 세계 역사에서 가장 심각하고 장기적인 불황을 겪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레바논 정부가 이 총체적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회복 불능 상태에 빠질지 레바논은 지금 국가 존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우수경입니다.